이제부터 시편 사 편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그 첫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우선 시편을 먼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 편 일 절 이하 표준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의로우신 나의 하나님, 내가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여 주십시오. 내가 곤궁에 빠졌을 때에 나를 막다른 골목에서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너희 높은 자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욕되게 하려느냐? 언제까지 헛된 일을 좋아하며 거짓 신을 섬기겠느냐? 주님께서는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을 각별히 돌보심을 기억하여라. 주님께서는 내가 부르짖을 때 들어주신다. 너희는 분노하여도 죄짓지 말아라. 잠자리에 누워 마음 깊이 반성하면서 눈물을 흘려라. 올바른 제사를 드리고 주님을 의지하여라. 수많은 사람이 기도할 때마다 주님, 우리에게 큰 복을 내려주십시오. 누가 우리에게 좋은 일을 보여줄 수 있을까 하며 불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의 환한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 주십시오. 주님께서 내 마음에 안겨주신 기쁨은 햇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 누리는 기쁨보다 큽니다. 내가 편히 누워 잠드는 것도 주님께서 평안히 쉬게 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이 시편 내용을 좀 보시면 우선 일 절에는 이와 같은 내용이 언급됩니다. 의로우신 나의 하나님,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여 주십시오. 여기서 서론적 간구가 언급됩니다. 그리고 이 간구는 하나님을 향한 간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절에서부터 오 절 보시면 아, 여기서는 사람을 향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적들을 향한 교육적 또는 교훈적 선포를 담고 있는 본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내용을 일부 보시면 너희 높은 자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욕되게 하려느냐? 언제까지 헛된 일을 좋아하며 거짓신을 섬기겠느냐? 그 다음에 이제 사 장 오 절 보시면 올바른 제사를 드리고 주님을 의지하여라, 이러한 교훈적 권면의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 부분 육 절에서부터 팔 절 보시면 여기서 결론적 간구 그리고 시인의 고백이 언급됩니다. 자, 그래서 육 절 말미를 보시면 주님의 환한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칠 절에서 주님께서 내 마음에 안겨주신 기쁨은 햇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 누리는 기쁨보다 큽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팔 절 보시면 내가 편히 눕거나 잠드는 것도 주님께서 나에게 나를 평안히 쉬게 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 편의 내용적 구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우선 일 절 서론적 간구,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절에서 오 절 중앙부에 해당되겠죠. 아, 이 부분은 적들을 향한 교육적 선포, 사람들을 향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 절에서 팔 절 여기서 결론적 간구와 고백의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과 육 절에서 팔 절, 아, 서론부와 아, 결론부, 여기서 다 하나님을 향한 아, 간구와 고백이 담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중앙부에 해당되는 중심부의 이 절에서 오 절, 여기선 아, 적들을 향한, 아, 사람들을 향한 교훈적 선포가 담겨져 있다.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시편의 경우에 저자가 어떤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을 추정하는 것은 특별히 중요합니다. 왕으로도 보고 또 제사장으로도 보지만, 그러나 억울하게 고발당하는 사람으로서 제사와 밀접히 연관되어 있는 사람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특별히 그는 가르치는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러나 권력을 누리는 고관들에게서는 다소 멀리 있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여기 이 시인은 서기관이며 또는 레위인, 이러한 범주에 속하는 이런 범주에 가까운 그런 사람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이 시인을 억울함을 당한 힘없는 한 지혜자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리고 다윗의 시로 번역된 르 다비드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이 표제어로서 나오는데, 여기서 이 표현은 다윗에게 속한 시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은 다윗이 지은 시라고 하는 의미뿐만이 아니라 다윗의 이름으로 수집된 책에 들어있다라고 하는 의미로도 해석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최근의 일반적 경향은 다윗의 이름으로 수집된 시로 봅니다. 아, 여기서 시인은 자신이 겪은 억울한 일에 대해 법이나 권력의 힘으로는 항변하기 어려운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 보이고요. 또 그러면서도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는 위치에 있고 또 그러한 능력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사 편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의로운 나의 하나님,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여 주십시오. 내가 곤궁에 빠져 있을 때에 나를 막다른 골목에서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일 절에서 그는 의로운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곤경에 빠져 있는 상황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살펴보겠지만 자신의 영광을 잃게 한 사람들을 향해서 적대적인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높은 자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욕되게 하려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아, 여기서 이 시인은 억울한 상황에 놓여 있고요. 그리고 자신의 물리적, 사회적, 그리고 정치적 힘으로는 이 억울함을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 장 이 절 보시겠습니다. 너희 높은 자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욕되게 하려느냐? 언제까지 헛된 일을 좋아하며 거짓신을 섬기겠느냐? 자, 히브리 본문을 보시면 בני איש עד מה כבודי לי כלימה תאהבון ריק תבקשו כזב סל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בני איש, 이 말의 직역은 사람의 아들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선 표준새 번역처럼 너희 높은 자들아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בני איש라고 하는 말은 상당히 자주 בני אדם이라고 하는 말에 대조돼서 나옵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 절이라든가 육십이 편 구 절을 보시게 되면 거기에서 בני איש와 בני אדם이 대조돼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빈부 또는 사회적 지위의 높고 낮음을 가리키는 그러한 표현으로 서로 이 두 표현이 대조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먼저 이 히브리 본문을 함께 같이 보시면 בני איש עד מה, 사람의 아들들 너희 높은 자들아, עד מה 언제까지, כבודי כבוד에서 나오죠. כבוד라고 하는 말은 영광 또는 영예를 가리키는 히브리 명사입니다. 여기에 맨 끄트머리 보시면 대명 접미사가 첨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כבודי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나의 영광, 나의 영예 이렇게 번역될 수 있는 말입니다. 너희는 언제까지 나의 영광을 לי כלימה, כלי마라고 하는 것은 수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나의 영광을 수치로 만들겠느냐. תאהבון ריק, 너희는 언제까지 헛된 것 ריק, 헛된 일을 사랑하려느냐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여기서 תאהבון이라고 하는 말, 이것은 아합에서 나오는 단어죠. 이 말은 사랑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תאהבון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아합 동사의 칼형 미완료 이인칭 복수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너희가 언제까지 헛된 일을 좋아하려느냐, 너희가 언제까지 헛된 일을 사랑하려느냐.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תבקשו כזב, תבקשו, בקשו에서 나오죠. בקש, 무엇을 찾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여기선 피엘형으로 사용되었고요. 그리고 미완료 이인칭 복수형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너희는 언제까지 거짓을 추구하려느냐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여기서 맨 마지막에 나오는 כזב라고 하는 말, 표준새 번역에서 지금 거짓 신으로 이렇게 번역되어 있죠. 아, 이것은 본래 כזב, 거짓, 허위, 사기 이런 말로 번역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표현은 특별히 예언서에서 상당히 자주 우상 또는 거짓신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내용들을 잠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텐비저는 여기 언급되어 있는 בני איש라고 하는 말, 우리 표준새 번역에서는 너희 높은 자들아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 말이죠. 그래서 בני איש를 O fellow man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영어 역본들에서 Sons of Man 이렇게 번역합니다. American Standard Version 에이에스비라든가 엔에이에스비, New American Standard Bible 이런 성경에서 이와 같이 번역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아이브이라든가 알에스브이에서는 O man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엔알에스브이에서는 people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앞서 우리가 얘기한 대로 시편 사십구 편 이 절이라든가 육십이 편 구 절에서 여기서 사회적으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새 번역에서 너희 높은 자들아 이렇게 번역한 것은 상당히 타당한 번역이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상응어가 고대 이집트나 바빌로니아 문헌에서도 유사하게 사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스 요아킴 크라우스라든가 또는 앤더슨 이러한 주석가들의 주석서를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시편 사십구 편 이 절 이 히브리 본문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גם בני אדם, גם בני איש, יחד, עשיר ואביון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서 גם, גם 이렇게 나오죠. 이것은 무엇무엇뿐만 아니라 무엇무엇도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גם בני אדם, גם בני איש 이것은 지위가 낮은 사람뿐만이 아니라 지위가 높은 사람들 이 모두가 יחד, 그리고 עשיר ואביון, עשיר 부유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 곤궁한 사람들 이 모두를 가리키는 그런 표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히브리 본문을 보시면 גם בני אדם, גם בני איש, יחד, עשיר ואביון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빈부 귀천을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편 육십이 편 구 절을 좀 보시면 אך הבל בני אדם כזב בני איש במאזניים להעלות המה והבל יחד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אך 이 말은 정말로, 진실로, 참으로 라고 하는 강세어에 해당됩니다. 아, 여기서 개역 개정 보시면 아 슬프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보다는 그냥 진실로, 참으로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אך הבל בני אדם, 여기서 בני אדם 이것은 천한 사람, 낮은 사람, 신분이 낮은 사람 이렇게 번역할 수 있고요. 아, 따라서 이것은 오히려 개역 개정보다는 옛날의 개역 성경이 더 좋은 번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표준새 번역은 이 표현을 정확히 잘 번역하고 있습니다. 우선 히브리 본문을 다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הבל בני אדם, 여기에서 천한 사람도 헛되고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죠. 그리고 다른 말로 얘기하면 신분이 낮은 사람도 헛되고, כזב בני איש, 신분이 높은 사람도 헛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표준새 번역에서는 이것을 신분이 높은 사람도 속임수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באזניים להעלות, 그리고 그들을 עלות עלה 올려놓다, 아, 그들을 저울에 올려놓으면 또는 그들을 저울에 올려놓아도 그들은 המה מהבל יחד, 그들 모두는 מהבל, 이 입김보다 못하다, 입김보다 가볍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아, 이것을 우리가 표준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 신분이 낮은 사람도 입김에 지나지 아니하고 신분이 높은 사람도 속임수에 지나지 아니하니 그들을 모두 다 저울에 올려놓아도 입김보다 가벼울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을 엔아이브이와 알에스브이 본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엔아이브이를 먼저 한번 읽겠습니다. Low-born men are but a breath. The high-born are but a lie. If weighed on a balance, they are nothing. Together they are only a breath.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엔알에스브이 보시면 New Revised Standard Version. 아, 여기서 아, Those of low estate are but a breath. Those of high estate are a delusion. In the balances they go up, they are together lighter than a breath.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의 영어 역본은 상당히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앞서 우리가 부분적으로 설명했던 그런 내용들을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먼저 여기서 나의 영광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케보디라고 하는 말이 있죠. 아, 이것은 시인의 개인적 존엄성과 신앙인으로서의 영예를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릭, 입김, 빈 것, 헛됨, 공허, 헛된 행동, 아, 이런 것을 의미하는 단어 있죠. 그 리크라고 하는 말, 아, 이것은 이제 시편 이 편 일 절이라든가 아, 레위기 이십육 장 십육 절, 아, 그리고 이십 절, 욥기 삼십구 장 십육 절, 그리고 이사야 사십구 장 또 육십오 장 이런 아, 본문에서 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리크와 병행을 이루고 있는 카자브라고 하는 말이 있죠. 아, 이것은 일반적으로 거짓, 사기, 허위 이런 것을 의미한다고 그랬습니다. 에, 그런데 이 단어는 어, 상당히 자주 특별히 예언서에서 아, 우상을 의미하는 말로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이사야 이십팔 장 십오 절이라든가 십칠 절, 아, 그리고 이제 시편 사십 장 사 절이라든가 아모스 이 장 사 절, 아, 여기서 아, 바로 이 거짓이 곧 우상, 우상이 곧 거짓을 아, 가리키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시면 아, 앤더슨처럼 아, 시편 삼십일 편 십팔 절을 근거로 해서 아, 여기서 이 표현이 아, 시인을 향한 거짓된 고발을 가리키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카자브를 포함해서 이와 병행어인 쉐케르라고 하는 단어도 있습니다. 이 쉐케르도 상당히 자주 우상을 가리키는 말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우상의 거짓됨과 무익함, 헛됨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 절이라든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십칠 절, 그리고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하박국 이 장 십사 절 이런 본문 가운데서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삼 절 보시면 하시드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하시드라고 하는 표현은 언약적 충성의 의미를 담고 있는 표현입니다. 자, 그 표현이 여기에 직접적으로 연결돼서 나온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표준 새번역처럼 이것을 우상 또는 거짓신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상 숭배는 이러한 거짓된 삶의 모습을 포함하는 죄의 상징적 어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말은 언약과 공의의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절 거짓 증언하지 말라라고 하는 표현이 이제 십계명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것은 우상을 섬기는 것과 같은 언약 파기의 행동입니다. 어떤 경우든 이 표현은 모두 언약의 하나님께서 절대 원치 않으시는 죄된 삶의 모습, 곧 언약 파기의 모습을 나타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